집에 갑니다.
20년까지 쓴 사람도 있어.
그래요? 이거 20년이나 쓸 수 있어요.
아니, 그만큼 관리를 잘하면.
아. <laughs>
사람마다 틀리잖아, 집집마다.
네. 저는 이제 사무실 갑니다. 저 금수저 샀어요. 이제 부자 될 것입니다.
지금 4단 4.
제가 전차를 또 잘못 타가지고 이제까지 왔네요. 아, 진짜 언제 또 가. 전 오랜만에 팩을 합니다. 좀 여름이어가지고 피부가 너무 건조하더라고요. 건조한 게 맞나? 좀 트러블이 많이 나가지고 팩을 하고 있어요. 졸려. 피곤합니다. 피곤해. 오늘 왜 필체한다고 했지? 너무 졸리네요. 와, 너무 덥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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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요. 지금 너무 덥다. 와, 덥다. 저는 지금 공장을 가고 있어요. 정말 덥네요. 가방에는 스와치들이 이렇게 한가득 있습니다. 정말 시원한 무언가를 때려박고 싶은데 더워. 살려줘. 그렇지만 파이팅 해보랍니다. 가보자고. 아, 가보자고.
사무실 갔다가 매장을 가면 되겠는데?
저는 조기 퇴근을 했어요. 집에 갑니다.
아, 너무 뜨거워서 못 걸어가겠어요. 버스 타려고요. 너무 더워. 진짜 오늘 제가 뭐 검정색으로 입어서 그런지 몰라도 와, 너무 너무 더워가지고 절대 못 걸어가. 버스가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더워. 이렇게 더운데 어떻게 살아.
또 운전면허를 따야 되는데. 운전면허를 따야 되는데.
이런.
아, 요즘 더워서 입맛이 없어진 줄 알았는데 시원한 거 드니까 그런 게 없구나.
빵 먹어서 그런 거야.
아, 빵을 괜히 먹었어요. 저 빵순이거든요.
저도 빵 때문에 맨날 포기해.
오늘 아침에 운동하고 왔으니까 괜찮아요. 운동하고 오셨어요? 운동 맨날 맨날 해요?
4일? 일주일에?
많이 하시는구나.
해야 돼.
바프 찍어요?
응?
바프 찍어요?
음.
그냥.
냉면도 사람 엄청 찌지 않아요?
에? 아니에요.
칼로리 엄청 높아요, 냉면.
아니에요.
쳐봐요.
진짜요?
냉면 칼로리 엄청 높아요.
양념? 양념?
비빔, 비빔.
비빔.
비빔 말고 그냥 물냉면도.
그래요?
그럴 텐데.
네. 진짜?
냉면 칼로리. 485.
에? 진짜요? 왜 이렇게 높아?
냉면 칼로리 높아요. 맛있잖아요. 맛있으면 무조건 높아요.
헐. 그치만,
너무 맛있는 걸?
헐. 헐, 400? 와, 사기다. 들은 것도 없잖아요, 근데.
음.
뭐야. 너무해. 그런 게 어딨어?
평양냉면이 249. 확실히.
그런데 너무 저랑 다르신 것 같은데.
그래요? 아, 저도 처음엔 그랬어요.
버전 2, 버전 1 이런 거 아니에요?
이거 사회생활 가면이라서.
아, 그래요? <laughs>
집에만 있으면, 아, 약간 이런데.
집순이.
아니요? 집순이는 또 아니에요.
또 아니에요?
그냥 모르겠어요, 저도.
좋았어. 이번엔 니트를 하겠어. 아, 괜히 마느질을 했나 봐.
단순하면서 너무 어렵지.
아, 나 그래서 그냥 교수님이 하라고 했는데, 아, 그냥 시간 없어서, 아, 저번 했던 거 대충 하지 이랬는데, 내 스타일 아니야.
토마호크란 돼지고기 특수 부위 사용하고 있고요. 갈비뼈 아랫부분이 안심이고요. 여기가 등심이어서 두 가지 비교하시면 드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 그치? 너무, 너무 좋지?
내 스타일 아니야.
뭐야?
그러니까 너무 갤럭시 감성.
맞아, 맞아. 너무 선명해. 너무 어, 맞아. 오이 필터 되고.
그리고 막 이 사진 찍을 때는 집중하고 찍어야 돼.
아, 미쳤다.
돈가스 먹어.
남자들은 왜 돈까스를 좋아해?
맞아, 남자들 돈가스랑 제육덮밥 왜 이렇게 좋아해?
돼지불고.
응.
응.
나 제육볶음 안 좋아해.
난 좋아하는 처음 봤어.
난 좋아해.
나는 소불고기가 더 좋아. 돈가스도 그냥 있으면 먹는데 찾아 먹진 않는데.
내가 그 남자들은 제일 좋아하는 게 돈가스.
간편해서 그런 거 아니야?
우리도 떡볶이 좋아하잖아.
응.
난 떡볶이 좋아하는데.
그래서 너가 여기 있는 거야.
그런가 봐. 언니 안녕하세요.
언니야!
아니 나는 김칠수 언니면 좋겠다.
야, 야.
버터밥, 저 버터밥 하는데 응, 버터밥.
버터밥? 아, 밥.
그거 진짜 맛있거든.
야, 너네 둘이 잘 놀러 다닌다.
귀여운 과장했네.
그때 한 번밖에 안 놀았어.
너도 이거 좀.
아, 거참 되게 질투하네.
그때 한 번밖에 안 놀았다고. 그래? 아무튼 이분 왜 이렇게 어? 왜 이렇게 예쁘게 생겼냐고 그랬어요.
그 얘기는 안 한 것 같은데?
아 진짜로. 아니 진짜로.
<laughs> 방금 지어냈는데?
아니
그러고 한 3일 더 쉬었거든?
그러면 나 정도 있겠네. 내가 22일 있거든. 하루 나 줬어.
아, 그래?
내가 해줄까?
그거 보기 힘들다, 끝에 거?
오늘 아주 재밌게 올라갑니다잉. 짠. 어때요?
맛있다.
거짓말. 신기한 맛 난다.
맛있는데?
강스.